현실이 마라맛이라는 겁니다. 세상이, 그러니까 영화가 아니라 북한 영화를 만드는 그 현실이 더 마라맛이라는 거거든요. 아니, 배우 인생 자체가 통째로 사라진 그런 케이스가 있어요?
그 뭐 한두 명이 아니죠.
예.
가장 이제 북한에서 제일 큰 사건은 우인희라는 사건입니다.
우인이?
예, 북한에서 제일 그 말하자면 국민 배우 1호로서 제일 예쁘고 잘생긴 그런 배우였는데 이 배우가 어느 하루 갑자기 전국에 있는 연예인들을 다 모아놓은 자리에서 공개 청살됩니다.
예. 네. 아, 그래요?
공개 청살된 이유는 뭔가 하면 예, 북한에 와 있는 재일동포 그 남자와 불륜 관계를 저지르다가 겨울에 추운 날 그 사람 차에서 이제 가스 중독돼서 남자는 죽고 여자는 살아나요.
네. 네.
살아나서 이제 경찰에 잡혔는데 그 조사 과정에 뭐 어떤 말들을 하는가 하면 내가 감옥에 와서 이렇게 조사받고 있는 걸 김정일이가 아느냐. 그리고 연예인들 치고 바람 안 피우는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.
네.
또 간부 치고 바람 안 피우는 간부가 어디 있냐. 이러면서 자기 사건을 자꾸 김정일하고 연결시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걸 보고받은 김정일이 야, 당장 내다 청살시켜 했는데 단순 청살이 아니라 북한의 모든 연예인들을 다 모아놓고 청살해서 바로 저 여배우는 날아갔고 더 과간은 저 여배우가 너무 유명한 여배우다 나니까 여러 수많은 영화들을 만들었어요.
네. 네.
저 여배우가 나오는 모든 영화의 대역으로 다 영화를 다시 다 촬영해가지고 영화를 다시 다 만들었죠.
오. 네.
예. 그리고 그 장성택 이후에도 그 장성택 사건에 연루돼서 체포돼서 수용소를 끌려간 배우들도 많고 그러한 배우들이 나온 영화는 100% 다 다시 만듭니다.
네. 근데 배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영종 센터장님이 보시기에 좀 우리 제작 환경에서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이 또 있다면서요.
가장 북한 제작자들의 고민이 뭐겠습니까?
네.
김일성과 김정일을 만약에 묘사를 한다면 그 배우를 어떤 사람을 쓸 것인가, 이게 정말 이 작품의 성패를 좌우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거고요.
아, 네. 그렇죠. 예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런 장면을 보면 김일성의 청년 시절을 그대로 이제 보여주는, 뭐 조선의 별이라는 제목에서도 나타납니다만 저런 배우들을 캐스팅하는 게 이제 결정적이라고 할 수 있죠.
예.
소위 말해서 수령의 영상, 수령의 풍모를 그대로 닮은 사람, 1호 배우라고 불리는 그런 비슷한 이미지의 배우를 뽑아내는 거죠. 저 배우의 경우에는 김일성하고 너무 닮았잖아요, 젊은
이건 뭐예요? 예.
네.
시절. 그래서 아, 이건 성형을 한 게 아니야.
아.
눈이나 이런 부분 보면 사실 저게 김일성이 어린 김정일을 안고 있는 그런 사진을 보는 거니까 저건 뭐 극사실주의적인 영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이게 김일성의 역할을 맡은 배우는 사실 손에 꼽을 정도고요.
네.
이게 김일성을 역을 맡은, 김정일의 역을 맡은 배우의 연기는 감독도 함부로 평가를 하지 못한다. 그리고 이 사람들이 갑자기 저렇게 풍채 좋은 사람이 김일성으로 나왔다가 그 다음 작품에서는 만약에 뭐 조폭 주먹으로 나오고 거지로 나오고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
음. 네. 다른 역할하고 막 이러면 예.
그러면은 이건 뭐 난리가 나죠.
어.
거기에다가 심지어 김일성의 혁명 동지라는 김책하고 그 역할을 하는 배우도 똑같습니다.
네. 오.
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우리는 외모보다는 캐릭터나 연기력으로 승부를 하잖아요.
네. 그렇죠. 네네.
분장을 해서.
예예.
근데 북한은 아직도 외모가 닮은 이런 배우에 좀 집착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